강점?
전 약간 목소리 톤을 조금 너무 높게도 아니고 제가 원래 좀 낮은 목소리니까 거기서 좀 더 올리고 좀 웃음기 좀 가득한 약간 그런 분위기로 말을 해서 되게 호감형 목소리? 네, 그런 목소리.
근데 웃는 게 되게 예뻐요. 알죠?
아, 맞아요.
웃는 거 미소 연습 되게 많이 해가지고 엄청 예뻐요.
아,
웃는 거. 근데 학원에서 보면 항상 웃고 있더라고.
누가요?
진아요?
아, <laughs> 지나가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둘이 못 봤나?
못 봐가지고.
그쵸, 그쵸.
그쵸.
고은이는 주말반이고 진아는 평일반이니까 서로 못 봤을 수밖에.
그쵸. 아, 그래서 없죠.
고은이는 합격 요인.
저는,
쌤이 생각하기에 예쁜 거?
예쁜 얼굴.
예쁘지. 너무 예쁘지. 우리 학원의 절대 미인들 아니야?
네? 아, 맞아요.
절대 미인들 아니야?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개져?
맞아요. 아, 너무 부끄러워요.
그 얘기하고서?
부끄러워요.
근데 고은이는 약간 쌤은 생각하기엔 자신감?
맞아요.
우리 학원에서 자신감은 제일 넘치는 것 같아. 거의 자신감. 근데 자신감 없는 친구 더 많은 거 알죠? 그러니까 수시 2차 때 보면은 솔직히 운 때문에 떨어진 친구 되게 많은데 그게 자기 자책하고 수시 2차 때 막 비서? 호텔? 이런 쪽으로 막 그냥 돌리는 친구가 많아요. 근데 후회하지 말고 그냥 항공 넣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친구 진짜 자신감? 쌤 느낌은 고은이 자신감. 강점.
저는 제 강점이 저는 준비를 진짜 기본부터 다 차곡차곡 했던 것 같아요. 저는 2년제만 넣는데도 시사 같은 것도 많이 준비했고 영어 자기소개, 중국어 자기소개 이런 것도 다 준비해놨었거든요. 이제 <laughs> 아니, <laughs> 이제 이런 거를 다 준비함으로써 어떤 질문이 나와도 괜찮다 이런 자신감이 거기서 생긴 것 같아요.
맞아. 강사님들이 되게 많이 봐주셨잖아요. 자기소개 이런 거.
아, 맞아요, 맞아요.
영어나 중국어 이런 거 전부 다. 그래서 그런 것도 받을 수 있다는 점? 시선 많이 받으셨는지 궁금해요. 이러는데요.
뭐 답변 근데 할 때는 뭐 기본으로 이제 했었고 이제 다른 애들 말할 때 되게 많이 보였어요.
인공 합격생들의 주요 합격 요인은 자신감인가 봐요. <laughs> 자신감이. 예.
저는 제가 말할 때는 안 봐주시는데 딴 애들이 말할 때 저를 쳐다봐 주시더라고요.
보셨어요?
그리고 마스크 벗었을 때 많이 쳐다봐 주셨고.
둘 다 근데 교전했어요?
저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어요.
둘 다 안 했어요? 둘 다 이가 되게 예뻐요.
저 원래 여기가 타고나가지고.
이 정도 자신감은 돼야 인공을 갈 수 있다.
아,
약간 이런 느낌? 학원 얼마나 다니셨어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우리 되게 답변 느리게 읽나?
저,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얼마나 다녔어요?
저 2년 반에서 3년 정도 다녔어요.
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1년 정도 다녔어요.
음.
근데 쌤 학생 중에서도 학원 좀 늦게 다닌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제일 후회되는 점이 그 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기왕 어차피 다닐 거 일찍 다닐 걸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그 고은이 무리 합격 잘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그 무리들이 이제 좀 다닌 지 꽤 됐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서로 막 다닌 지 꽤 돼서 그 친구들 보면서 조금 더 일찍 올 걸 저렇게 짬이라고 하죠.
맞아요.
맞아.
그런 거 보면서 하더라고요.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꾸 댓글창이 없어져요. 어디까지 읽었죠? 수과 한 예비 받았지만 일반 인공 예비도 받지 못했어요. 2차 항운 일반 농어촌 어떤 전형을 지원할 것 같나요? 만약에 친구들이랑 뭐 지원할 것 같아요?
근데 농어촌이 몇 명을 뽑는지 모르겠어요.
이번에 4명 뽑는데요.
그럼 일반이 낫지 않나?
근데 일반은 작년에 29명 뽑았는데 이번 연도에는 25명을 줄였어요. 농어촌은 3명에서 4명으로 늘었고.
근데 어차피 될 거면 뭘 해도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될 거면 될 얘기를 <laughs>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아, 그러니까 조금 더 그냥 뭐
근데 농어촌이냐 일반 전형이냐에 따라 다른, 근데 그건 솔직히 딱히 선생님은 신경 쓰지 않고 얼마나 면접 준비, 둘 다 솔직히 말하면 면접 준비 들어가는 건 똑같고 내신 들어가는 건 똑같기에 본인이 조금 더 주눅들지 않는 쪽으로 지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경쟁률?
굳이 만약에 선택하는 거는 굳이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만약에 본인들이라면 뭐 넣을 거예요?
저는 그래도 일반 넣을 것 같은데.
본인들이라면 일반 넣을 것 같아요?
저는 농어촌 넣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 아무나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농어촌?
아, 그치.
그래도
그쵸, 그쵸.
맞아.
맞아요. 근데 경쟁률 자체가 다른 거 알죠? 작년에 일반은 50 몇 대 1이고 그리고 농어촌은 20 몇 대 1이었어요.
아,
근데 이제 작년 모집 인원 자체가 많아졌으니까 조금 더 농어촌? 쌤은 본인이 선택하길 바래요. <laughs> 인하공전 지원 동기 한 번씩 해주실 수 있나요? 했는데 아까 해가지고 하면 너무 시간을 끌 것 같아서 면접장 분위기 어땠어요?
분위기는 근데 전체적으로 괜찮았어요, 저는.
딱 평범
누가 되게 정리를 딱딱 해주셨어.
정리를.
자신만의 보이스 어떻게 만드셨나요?
저 처음에 너무 낮아서 조금 되게 눈에 안 띈달까? 약간 그런 느낌을 조금 제가 받았어서, 그리고 제가 그, 뭐지, 코맹맹이 소리? 그 소리도 났는데 쌤이 좀 많이 고쳐주셨어요, 그것도. 그래서 좀 목소리 톤 높이고, 목소리 톤을 높이면 제가 비음이 생기는데, 그때 쌤이 많이 도와주셔서 다 고쳤어요, 진짜.
맞아요.
음,
민선쌤 보이스 트레이닝 애들도 되게 만족하는 수업이더라고요.
맞아요.
어떻게 만들었어요?
<clears throat> 저는 살짝 차분한데 좀 밝지가 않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들었어서 저도 살짝 톤 올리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처음에 제가 살짝 그 낯을 좀 가려가지고 좀 작게 아 진짜예요.
거짓말 치지 마요.
진짜 처음이에요.
<laughs> 거짓말 치지 마요. 무슨 소리세요?
그래가지고 조금 작게 이렇게 좀 작게 했었는데 점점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겨서 목소리도 커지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자기소개 궁금해하는 친구 되게 많아요.
자기소개요?
네.
자기소개도요?
자기소개 돼 있어요? 준비?
그럼요.
외웠어? 외웠죠?
다 외웠죠, 외웠죠.
달달달 외웠죠? 이제 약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전 자기소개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
나도. 나도.
근데 애들 되게 많이 자기소개를 안 받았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
그러면은 그래도 궁금하시다고 하시니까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나부터 할까? 学得好，不如做得好。 Well done is better than well said. 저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할 때 직접 경험해보고 부딪혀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피하지 않고 다양한 경험을 해온 결과 영어와 중국어를 모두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에 입학해서도 꾸준히 노력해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는 학생이 되겠습니다.
오, 쌤도 긴장해 벌써. <laughs> 진아해볼까?
십시일반이라고 여러 사람이 힘을 합치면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주기적으로 요양원에서 봉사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친구들과의 협동심은 물론 배려심까지 기를 수 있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인하공업전문대학 항공운항과에 입학을 해서도 이러한 저의 자질을 키워내어 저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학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짠! 마스크 얘기 많이 하는데 새부리형 마스크 많이 썼어요?
새부리요?
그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아, 저는 그냥 그, 네.
그냥 KF?
저도 그냥 K.
그러니까 애들이 새부리형 쓰면은 여기가 갸름해 보인대요. 그래서
근데 갸름해 보이는 사람이 있고 빵빵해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근데 전 원래 얼굴이 약간 이래서.
갑자기 얘가 이렇게 자신감 넘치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원래 얼굴이 이렇게 얘기해.
아니, 작습니다.
아, 저도 근데 이거 쓰니까 얼굴이 더 커
아,
맞아, 나도,
보이더라고요.
진짜요?
나도, 나도.
그래서 이걸 샀어요.
여기 볼살이 많은 친구들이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젖살이 좀 안 빠진 친구들.
웃을 때 이렇게 밀리는 그.
근데 그 특유의 그 입이 큰 친구들이 좀 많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아,
웃을 때 좀 많이 온 입이 큰 친구들?
살 튀어나오고 맞아.
응, 좋게 하면 <laughs> 좋게 다 마무리 해주려 했는데 갑자기 살 튀어나오는 거 얘기하네. 양말 깔창 넣는 거 티날까요? 이러시는데.
아이고.
어이구야.
양말 깔창. 아,
근데 애초에 키가 작은 애들도 많아서 그냥 안 하는 게 나아요.
양말 깔창 그냥 하는 게 나아요. 괜히.
굳이 키 제한이 없는데 굳이 늘리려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막 구두 애들이 막 키 작다고 11cm 신는 친구도 있는데 괜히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자기 자신한테 주눅 들지 말고 자신감 갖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